자, 지금부터 춘권말이를 만들어 보는데요. 우리 춘권이라고 하면은 봄춘자에 돌돌 말다른 권자예요. 그래서 봄을 말다 라는 뜻으로요. 봄에 나는 야채로 만든 요리를 춘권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이 안에 춘권 안에 뭐 돼지고기라든가 소고기 뭐 등등 다양한 고기하고 그리고 야채를 넣어서 돌돌돌 말아서 먹는 걸로 이렇게 발전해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 춘권피 하나에 따라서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오늘 주 재료는 감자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춘권에 들어가는 채소부터 손질하겠습니다. 먼저 양파를 반을 잘라서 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잘게 다져줍니다. 다음은 피망. 피망도 양파처럼 반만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양파와 피망을 이렇게 잘게 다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베이컨을 썰어 보겠습니다. 베이컨도 잘게 썰어 보겠습니다. 자, 베이컨은 또 옆으로 썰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다 이렇게 썩다가 보면은 이게 부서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옥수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감자입니다. 제철에 맞게 고구마나 다른 이제 주인공으로 여러분들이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자를 먼저 제가 쪄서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식으면 여러분들이 렌지에 한 30초 정도 한번 돌린 다음에 따뜻하게 한 후에 껍질을 까고 그리고 으깨 주셔야 잘 으깨집니다. 자, 그럼 껍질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서 안에 공기를 쭉 잘 이렇게 뺀 상태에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빵 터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으깨면서, 으깨는 재미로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 끝까지 자, 넣어서, 자, 이렇게 으깬 감자를 넣고요. 자, 여기에 우리 쫀득쫀득한 느낌 나는 모짜렐라 치즈를 다 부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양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소금은 3꼬집 정도 되고요. 후추는 약간 정도 넣습니다. 골고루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마요네즈는 스푼으로 한 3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크게. 자, 하나. 자, 마요네즈는 여러분들이 선호도에 따라서 조금 넣어보고 섞은 후에 그리고 다시 또 첨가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필요하다면 좀 더 넣어도 됩니다. 예, 두 숟갈. 전 여기 딱 들어있는 거 그대로 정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리고당. 집에 올리고당 하나씩 있죠? 예? 없으시다고요? 그럼 물엿도 사용해도 돼요. 예. 꿀을 넣어도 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꿀은 웬만하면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익히고 하면 좀 좋지 않으니까 그냥 물엿, 올리고당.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지금 멈추시고 얼른 가서 올리고당 사가지고 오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2스푼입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속이 다 완성되었는데요. 이거를 우리 춘권피를 25장 정도 넣었어요. 대략 25장에서 28장 이렇게 되고, 적게 들어간 거는 한 23장 정도 들어갔는데요. 요거를 이제 24개를 만들 거예요. 대략 24개를 만들 건데, 그 개수를 24개를 쓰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좀 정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4등분을 내줍니다. 4등분을 내주고 이렇게 한 개당 그러면 몇 개씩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24개 잘 맞췄어요. 예, 어른들도 잘 못 맞추는데, 예, 6개씩 만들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눠 놓고요. 이제 춘권 피를 꺼내서 한번 춘권 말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춘권피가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되게 얇습니다. 진짜 종이 입장만 해요. 그래서 뜯을 때 확 뜯으면 찢어질 수 있으니 살살 떼면 그대로 떨어져요. 이것도 같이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떼어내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잘 떨어지죠? 자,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세워놓고요. 모양을 자기 앞으로 다이아몬드처럼 모아놓으세요. 그리고 속을 잘 보면 이제 이게 6개씩 만드는 거니까 6숟가락 좀 나오게끔 이렇게 한 숟갈씩 넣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춘권을 다 만 다음에 사용할 물이 여기 좀 필요합니다. 끝에 물을 묻혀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숟갈 정도 넣고요. 춘권을 앞에서 이렇게 딱 말고요. 자, 한 번 정도 감습니다. 한 번 감고 이제 춘권 모양을 내야 돼요. 춘권말이 모양을. 자, 저는 이제 뭐 다양하게 동그랗게 만들기도 하고 길쭉하게 만드는데 전부 다 일괄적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끝에 이제 속 끝을 딱 잡고 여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바짝 당겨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요 끝에 재료가 속이 끝나는 쪽에 살짝 또 눌러주신 다음에 접습니다. 접으시고 요 끝에 요 삼각형 끝에 마무리하는 데를 물로 이렇게 묻혀주세요. 묻혀주셔야 잘 떨어지지 않고 잘 붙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덮어주시고, 자, 이렇게 붙습니다. 다 붙여놓고 놓을 때는 여기 바닥에 이렇게 내려서 놓습니다. 예쁘게 됐죠? 자, 또 한번 만들어.
짜잔! 이렇게 풍성하게 춘권을 다 말았습니다. 자, 이제 춘권을 기름에 튀겨도 되고 오늘은 가볍게 기름을 조금 넣고 구워 주실 거예요. 자, 한번 구워 볼까요? 자, 이렇게 춘권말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거 굽는 동안에 냄새가 너무 좋아서 아주 그냥 침이 꼭깍꼭깍 넘어갑니다. 오감이 정말 만족되는 요리인데요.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게 바삭 튀겨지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손으로. 안에 어떻게 되냐. 여보세요. 야, 이 치즈가 풍성하게 막 나옵니다. 막 밖으로 막 나오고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완성된 춘권말이를 이렇게 같이 넣어 있는 칠리 소스를 드시도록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없어집니다. 입안에서 감자, 베이컨, 양파, 피망 막 뛰어놉니다. 너무 아름답게 뛰어놀고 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사랑스러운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춘권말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신쿡의 마인드셰프 서명중이었습니다.